우리 시간 같이 말씀 보겠습니다. 욥기서 십구 장, 욥기 이십구 장 십팔 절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욥기서 이십구 장 십팔 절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 한 절 번갈아가며 교독하겠습니다. 욥기 이십구 장 십팔 절로 이십오 절입니다. 내가 스스로 말하기를 나는 내 보금자리에서 숨을 거두며 나의 날은 모래알같이 많으리라 하였으니라. 내 영광은 내게 새로워지고 내 손에서 내 화살이 끊이지 않았노라. 내가 말한 후에는 그들이 말을 거듭하지 못하였나니 나의 말이 그들에게 스며들었음이라. 그들이 의지 없을 때에 내가 미소하면 그들이 나의 얼굴 빛을 무색하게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 어느 누구에게나 바라던 좋았던 시간들이 있고 또 어느 누구에게나 바라고 꿈꾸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뭐 강한 힘과 능력이 있다 하여도 그 어떤 나라도 어떤 민족도 어떤 개인도 사실 좋았던 그 시간을 계속해서 유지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시간은 흘러가고 세상은 변하고 사람들은 늙기도 합니다. 욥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욥이 지금 하나님 앞에 자신의 삶을 회상하며 과거에 자신이 누렸던 그 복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욥도 계속해서 그의 좋았던 그 날들이 계속되기를 바랬던 것이죠. 그러나 그의 좋았던 날들이 계속될 수 없고 사실 그 날들 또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이루셔야만 누릴 수가 있었던 날이었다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연약하고 또 우리는 때로는 미련해서 그저 내게 좋은 것들이, 좋은 시간이 계속될 줄 알고 착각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세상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영원한 것을 누릴 수 있을 것처럼 부질없이 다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 모두가 다 복을 받기 원하고 사람들 모두가 다 자신의 기쁨을 누리길 원하지만 사실 정작 진정한 복이 무엇인지, 그들이 그렇게 누릴 수 있는 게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나님 때문인지는 알지 못한 채 그저 육신의 것만을 누리며 육신의 것만으로 만족하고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욥이 누렸던 복들 또한 모두가 다 육신의 것만을 회상하고 있죠. 지금 그의 육신이 무너지고 그의 삶이 무너졌기에 그럴 수 있는 것만 같지만 사실 욥 또한 육신이 아니라 그의 영혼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깨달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욥이 그가 누렸던, 재앙을 당하기 전에 누렸던 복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에 자신이 어, 받았던 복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오늘 십팔 절 말씀으로 보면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에는 자신이 자신의 삶이 계속 그러한 삶을 누릴 줄 알았다라고 그의 마음을 이야기하고 있죠. 십팔 절에 보면은 내가 스스로 말하기를 나는 내 보금자리에서 숨을 거두며 나의 날은 모래알같이 많으리라 하였느니라. 내 뿌리는 물로 뻗어나가고 내 이슬이 내 가지에서 밤을 지내고 갈 것이며 내 영광은 내게 새로워지고 내 손에서 내 화살이 끊이지 않았노라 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내 삶이 평안하고 내 보금자리에서 내가 숨을 거두며 나의 날들이 모래알처럼 많을 것이다, 장수할 것이다 라고 생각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내 뿌리가 물가로 뻗어나가고 내 가지들에는 밤새 이슬이 맺혔구나 라고 합니다. 어, 내 화살이 또 내 손에서 바뀌게 될 것이다. 무엇이냐면 어, 내 뿌리가 물로 뻗어나간다라는 것은 계속해서 물을 공급받아 삶이 풍요로웠을 것이고 이슬이 내 가지에 밤을 어, 지내고 갈 것이며 라는 것들은 나의 자녀들이 더 풍성하여질 것임을 이야기합니다. 뿐만 아니라 화살이 계속 공급된다라는 것은 나에게 힘과 능력이 내게 삶의 강건함이 계속 유지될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욥이 꿈꿨던 삶이 그러한 삶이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실 때에 나는 그러한 삶을 계속 누릴 줄만 알았다라는 거죠. 근데 어떻게 보면 욥의 착각이기도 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정말 누릴 수 있는 그 복을 육신의 것들로만 판단하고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 안에서 누릴 수 있는 복이 단순히 육신의 것이라면 저와 여러분들의 영혼은, 또 저와 여러분들이 죽음 이후의 삶은 어떠하게 되겠습니까? 우리는 늘 깨달아야 돼요. 단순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들이 우리 육신으로 우리를 만족해 된다면 우리는 이 땅 가운데서 정말 하나님을 느끼고 경험하며 살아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결국에는 모두가 다 늙어가게 되어 있고 나이가 들게 되어 있고 죽음을 앞두게 되며 또 그 삶 가운데에 우리의 생각과 같이 우리의 삶이 늘 강건할 수만은 없기 때문이라는 거죠. 욥도 욥이 생각했던 그 은혜와 축복이 단순히 육신에 머물러 있었기 때문에 그의 육신이 무너지자 하나님을 향한 원망과 불평이 계속 터져 나왔던 것이죠. 물론 친구들과 대화하며 친구들과 논쟁하느라 하나님 앞에 더 그렇게 마음을 토로하였는지는 모르겠지만, 여하튼 이 욥이 생각했던 의미 있는 삶, 욥이 생각했던 복을 누리는 삶은 단순히 육신의 만족만을 구하는 삶이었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은 깨달으셔야 돼요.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복이라는 것이 단순히 육신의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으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큰 복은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시는 거죠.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구원을 베풀어 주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과 그 하늘나라를 약속하심이 가장 큰 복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소망이고 그것이 우리의 마음 가득 있어야지, 우리의 삶이 여전히 육신에 매여 있다면 우리는 이 땅 가운데서 계속 고통받으며 이 땅 가운데서 우리의 마음이 어려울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끊임없이 이 땅에 있는 파도가 우리를 향해 다가오는데 우리는 그 파도 안에서 아웅다웅할 수, 아웅다웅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 영혼을 붙들어 주실 때에 우리는 강건하여지고, 하나님께서 우리 영혼을 붙들어 주실 때에 이 땅 가운데서 우리 모두가 평안함을 누리게 된다라는 거죠. 바라기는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최우선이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욥이 이십일 절로부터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어, 그는 그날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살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십일 절에 무리는 내 말을 듣고 희망을 걸었으며 내가 가르칠 때에 잠잠하였노라 라고 해요.
많은 사람들이 내 말을 듣고 내 말을 따르고 내 말을 의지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욥도 자신이 드러나며 자신의 의를 드러내며 그 삶을 소망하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어요. 물론 지금 그가 친구들에게 무시당하고 친구들이 그의 말을 믿어주지 않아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 같지만 욥도 계속해서 그의 삶 가운데에 그가 권면하고 가르침을 세상 사람들이 기다렸다. 또한 세상 사람들이 자신이 말을 잘 듣고 따랐음을, 또 자신이 다른 사람들을 위로했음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하튼 이 욥의 말이 욥의 삶 가운데에 자신이 드러나고 있는 것이죠. 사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고 하나님께서 욥에게 복을 주셨고 하나님께서 주신 복으로 말미암아 그가 그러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었으나 그는 단순히 하나님의 복이 임하면 내가 이렇게 영향력을 끼칠 수 있을 텐데, 있었을 텐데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나 엄밀히 따지면 이 욥의 삶 가운데에도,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에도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우리가 드러나고 우리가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심을 우리가 고백해낼 때에 우리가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것이지, 우리가 아무리 좋은 말로 아무리 아름다운 말들로 사람들을 위로한다고 해도 우리 안에 그 하나님이 계시지 아니하면 그 사람들이 우리 안에 계신 그 하나님을 보지 못한다라는 거죠. 근데 어떻게 보면 욥의 인생도 그리하였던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가 되었지만 하나님 앞에 의로운 그 자가 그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보다 자신을 먼저 드러내길 원했다라는 거예요. 지금 욥의 그 속마음이 드러나고 있는 것이죠. 이전에 내가 누렸던 그 영광들, 이전에 내가 누렸던 그 은혜를 오늘 또한 내가 누리기 원하는데 단순히 이 모든 것이 육신의 것이고 또한 자신이 드러나는 것들만을 구하고 있다라는 거죠. 결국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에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에 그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모든 것이 다 육신에 매여 있었기 때문에 자신 또한 육신에 매여 있었음을 깨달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의 주관자이심을, 또 그분의 전능하심과 능력을 깨닫기 전에는 단순히 자신의 삶으로 하나님의 복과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영광을 그가 고백했지만 사실 우리 한 사람의 삶으로 하나님을 다 드러낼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조금 더 겸손히 엎드릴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드러나는 것, 내 안에 있는 것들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요, 나와 함께 하시고 내 안에 거하시는 그 하나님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결국 의미 있고 또 결국 우리가 바라는 삶이 무엇이 되어야 됩니까? 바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삶, 하나님이 우리의 최우선되는 삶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하나님이 내 안에서 역사하시지 아니하시면 우리가 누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가 받았던 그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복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저 좋았던 시절만을 회상하게 되고 조금 어려움이 찾아와도 넘어지고 절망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 안에 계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부여잡고 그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때에 우리는 이 거친 파도와 같은 세상 가운데 늘 그 파도를 이겨내며 승리하며 하나님께서 평안하게 하시는, 잔잔케 하시는, 바다를 잔잔케 하시는 그 은혜를 누리게 된다라는 거예요. 바라기는 오늘도 우리 안에 계시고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최우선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가장 먼저 구하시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귀한 성도님들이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 엎드려 간구합니다. 우리는 지난날 우리에게 주어진 좋은 날들을 하나님 회상하며 또 그 날들이 영원할 것임을 또 때로는 착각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주님, 아무리 우리에게 좋은 것들이 주어졌어도 하나님이 계시지 아니하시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최우선이 되지 아니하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들이 복이 아니요 우리가 누리는 것들이 우리의 것이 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최우선이 되어 주옵소서. 하나님을 먼저 바라게 하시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게 하시어 이 땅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게 하옵시고, 또 때로는 이 땅을 살아갈 때에 풍랑이 찾아와도 잠잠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경험하며 주님만을 찬양하는 귀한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나의 말하는 것과 나의 행하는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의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오늘 이 하루를 강건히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할 때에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인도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